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토모큐브 차트를 보시면 지금 여기 이 고점 라인을 맞을 때마다 떨어지다가 이 구간을 돌파해주는 상승이 나왔는데 다시 이탈을 해준 거예요. 이 이평선 라인을 이탈을 한과 동시에 여기 매물대를 이탈을 했다는 거는 하락 자체가 가속화된다는 뜻이거든요. 이제 상승해서 추세 자체가 좀 전환이 될 수 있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일단 저는 여기 라인까지는 도달을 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. 오늘도 양봉 캔들이 등장을 하긴 했지만 윗꼬리가 제법 긴 걸 볼 수 있거든요. 여기 라인을 다시 돌파하기보다 이 라인까지 일단 터치를 해줄 가능성이 높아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지금 390분 정도 들어와 계신데 딱 400분까지만 봐드리고 해요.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